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안녕하세요, 논스토일입니다. 이렇게 럭셔리배스 채널에 초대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오늘 재밌는 낚시 한번 보여드릴게.
네, 오늘 재밌게 한번.
그럼 가시죠.
자, 스릴은 계속되어야 한다. 논스톱 스릴!
왔습니다. 왔어요. 그래도 연안 적어도 한 6m 사이에는 확실히 형태가 많고. 브리그 예. 커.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 보이시네. 우리 준수가 해결했어, 해결. 오늘 패턴은 뭐라고? 5! 5! 여기는 영천에 있는 3대를 이어온 60년 전통 포항 할매집 곰탕. 다들 이 추위에 곰탕 한 그릇 하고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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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탕. <laughs> 영천에 오시면 이렇게 곰탕도 드시고, 여기 보이시나요? 영천 시장입니다, 시장. 근데 여기서 깨볶는 냄새가 고소하이! 고소하네요, 고소해. 가시죠. 저수지입니다, 이제. 이제 더 올라가네. 영천에 있는 저수지 편입니다. 가시죠.
4번 국도 920.
가시죠. 여긴 아니. 도유지를 향해서 계속 차량으로 이동 중인데, 아까 보셨죠? 북안천. 거기서 뭐 잡히는 게 없어가지고 여기 또 뭐 있네요. 근데 보니까 뭐 걸려있네. 그럼 될 수 있겠죠? 있으면 바로 바로 바위쪽에 바로. 아이고, 여기 이제 연못 같네요. 자, 영천에 이제 아까 오전에는 하천을 가봤죠. 금호강 쪽 라인 지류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후에 밥 먹고 이제 영천에 있는 저수지도 한번 가봐야겠죠. 그래서 저수지 도류지입니다. 아, 도류지? 이게 도류지인가? 아, 영천에 있는 도유지 한번 와봤습니다. 아, 여기도 계곡형 저수지고요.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굴뚝 배터리 날아가면 끝이다. 지금 여기가 도유지 상류인 것 같아요. 상류인데 보이시나요? 물이 깨끗해서 역시 계곡형 저수지라 샘물이 나오는데도 연안에 베이트 피시는 조금 있는데 연안으로 지금 배스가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런 거 보면 아무래도 오전 피딩이 끝나고 오후 피딩이든지 아니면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연안 수온이 많이 떨어져서 아마 뒷구간으로 들어간 건지 그건 체크를 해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스피닝대로 no sink 해봤지만 연안 쪽엔 없는 것 같아서 우선 바이브로 빠른 탐색 한번 하겠습니다. 바이브 가시죠. 받았어? 여기 비둘기 있네. 흑비둘기. 이거 왜 못 나니? 뭐 다쳤나? 다쳤나봐. 어떡하지? 비둘기인데 다친 것 같은데? 어디 이렇게 주는 게 맞나? 주는 게 맞겠죠? 저 위에다 풀어줘야 되나? 다리를 다친 것 같은데? 여기 잘 다져놓으셨네, 여기. 걷는 길인데? 그나마 저쪽 주차한 공간에서 여기가 보일링이 보여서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거의 도류지 중류? 아, 도유지. 도유지 중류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자, 가보시죠. 첫 캐스팅! 바이브! 빠른 탐색! 텅, 텅, 텅. 이거 안 물면 어떡해. 여기서 하는 거 보고 저기서 들어왔는데. 저기서 들어왔어요, 저기서. 이거 하대로 가야지. 점점 보일링 애들이 멀어지고 있어. 그래도 보일링 하니까. 파이팅! 오! <laughs> 오, 이거 어쩌. <laughs> 이거 진짜 어쩌다. 와, 이거 어쩌다, 어쩌. 와, 대가리만 봐도 알겠어. 이거 못 잔 거.
아, 장난 아니다. 아, 나
대박. 여기서 우리 동수 한 건 하시네.
일자고요? 4.5가?
자, mid scrolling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역시 가을엔 수평적인 움직임.
평정인데 왜 내 수면은 안 먹어? <laughs>
자, mid scrolling. 덩어리 한 셌어.
와, 45다.
딱 45.
45네. 근데 빵 되게 좋다.
45네요. 빵.
근데 얘는 진짜 머리가 큰데?
빵이 커서 머리가 커 보이나 보네.
논스의 45! 논스타일 3 45입니다.
논스트롤링.
도유지. 가시죠! 언제 치죠? 럭셔리 배스. <laughs> 이거 부담감 엄청 크네. 우선 중수 43, 3 45. 저 꼴찌. <laughs> 오늘 많이 쓰였나? 나에게 온 것 같아.
기어코
왔어. 왔는데 계속 치기만 해.
짜치네. Nice!
와줘야 돼. 아이. 파운션 스왑에 나와줘. 아, 그래도 한 마리. 오늘 저에겐 그나마 자원입니다. 다들 머리 이만한데, 씨. 다들 머리 이만한데 너 왜 소두야. 물어주고 좀 크게 물어주죠. 안 그러면. 그래서 하나 나왔습니다. 제대로 물어줬죠. 3자 한 초반 되겠다. 3자 초반. 근데 빵은 좋네, 확실히. 가시죠.
그렇지, 럭배 타임, 럭배 타임, 럭배 타임.
다음 샷에 스왑 쓰세요. 그나마 그래도 얼굴도 두 번 나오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자, 고만고만한 사이즈. 하지만 머리는 또 작아. 아까 걔랑 비슷비슷하네. 아, 걔보다 조금 작네. 근데 여기 뭘 잘 먹었나. 저수지인데 그래도 애들이 빵빵하네. 빵빵해. 가시죠. 간간히 그래도 나와주네요. 간간히. 지금 저녁 피딩 한번 봐야 될지 이대로 이동할지 고민 중이네요. 1시 22분. 아직 나쁘진 않아요. 오랜만에 저렇게 오후에 손맛 보기 어렵네.
이거 그냥 물었는데? 잡았어? 그냥 물었는데? 그냥 물어졌는데? Nice shot. Pulling bite 한 마리 또 나와졌어. 다 고만고만하네요. 이것도 3자 중반 좀 안 될 것 같아. 그래도 여기 진짜 발육 상태가 좋네. 턱턱합니다. 텅텅해. 가시죠.
와, 힘 너무 써줘가지고 사이즈 좋은 줄 알았는데.
사이즈 4자?
아, 모르겠어. 3자 같은데? 3자 후반? 아야, 4자다.
4자요?
4자다, 4자.
와, 오늘 두 건 했네. 두 건 했어, 저 친구. 보셨나요? 논스와 럭배가 만나요.
야.
논스 세 마리째.
37, 37.
이렇게 빨리 못 봤어.
아니야, 4자 됐는데?
얘네 한번 걸리면 충격받아가지고 3자 나오겠네.
왜? 3자네?
딱 3자.
딱 30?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밑에
우와, 진짜 밑에도 다.
3자?
전 짜친데요?
아니, 3자야 그게. 딱 통통하네. 아, 우리 저희가 여기 어디였지? 여기 도우지. 도우지? 도우지 맞나 여기? 네, 저희가 도유지 상류 구간을 갔다가 그나마 점심 때 그나마 마리수를 다 어느 정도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저녁 피딩을 보이시나요? 지방으로 맨 마지막 저녁 피딩을 보겠습니다. 과연 아, 저만 아직 오늘 덩어리를 못 잡았어. <laughs> 그래서 마지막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가시! 도유지 제방입니다.
아, 여기 또 바닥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제일 마음 편한 하드 베이트. 거기서 우선 낀퉁이 아닌 짝퉁을 먼저 이용하니까 바닥 붙어 있겠습니다. 여기가 그나마 공사 때문에 여기가 콧불입니다. 콧불이. 어떻게 콧불입니다. 콧불이. 그나마 여기가 다른 플랫한 공간보다는 여기가 그나마 지형이 변하는 쪽이라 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안녕하세요. 럭셔리배스 럭배입니다. 이쪽은 논스.
안녕하세요. 논스톱 스릴 논스토일입니다.
아, 오늘 같이 처음으로 만나서 영상을 같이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의 배트 형식으로 가보려고 했지만 제가 그냥 발렸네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아, 논스는 역시 확실히 잘 잡네요. 나름대로 재밌게 낚시를 많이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아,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덕분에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너무 재밌는 낚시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아, 저만 준수도 덩어리 잡고 논스도 덩어리 잡고 저만 덩어리 못 잡네요. 뭐 언젠간 나와주겠죠. 그래도 이렇게 유튜버들끼리 처음으로 만나서 이렇게 낚시하니까 새롭고 재밌습니다. 영상은 즐겁게 보셨나요? 아, 저희만 즐거웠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다른 유튜버들도 한번 같이 초빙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릴은 계속되어야 한다. 논스톱 스릴!
스릴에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우와!
그래도 가을은 아직 안 갔으니 tandem으로 spinnerbait입니다.
아니, 나는 준비한 게 없는데.
미안하다. 직원끼리 미안한 거 없다.
어차피 오늘 내가 추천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배틀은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같이 낚시하고 싶으시면 DM으로 연락주세요.
같이 낚시하고 싶으시면
제가 찾아가던가 같은 장소를 협의해서 같이 가시죠. 스릴은 논스톱! <laughs>
스릴! 도전하세요, 여러분. <laughs>
재밌습니다.